이쪽으로 손을 뻗어. 내가 끌어올려줄게. 말은 고맙지만 네가 정문을 열면 거기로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아, 그러네. 그게 더 쉽겠네. 정문 이쪽이죠. 어서 아빠 환영해. 고마워. 잠깐. 자, 이럴 땐 뭐라고 해야지? 정말 고마워? 땡! 다시 해봐. 참으로 훌륭하기 그지없어. 경청동지의 과업이었소다. 잘한다. 그토록 우아한 몸놀림으로 신속히 문을 열어주다니 감격하지 않을 수 없소이다. 위대하고 경이롭고 탄성을 자아내는 당신의 주거침 능력은 무슨 말로도 제대로 묘사할 수 없으리라. 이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들어오시오. 자, 아, 그럼 흩어져서 지역 뒤지자. 난 최대한 빨리 나갔으면 하거든? 아, 물어볼 게 있는데 좀 이따 가면 안 돼? 지금 우리 시간이 촉박한 상황이라고? 아, 그래, 알았어. 서류철을 뒤지는 중에 무언가 당신의 눈길을 사로잡는다. 바로 앤드류 그레이브스와 애슐리 그레이브스의 사망 진단서였다고? 에? 우리가 3달 전에 죽었던 건 몰랐네. 도대체 이게 다 뭐야? 엄마가 나 왜 전화 걸지 말라 그랬는지 이해가 가네. 유령한테 전화 받는 게 너무 무서웠던 거야? 또, 어? 아, 진짜 지금 너무 이른데. 거기 누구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엄마. 제가 왔어요. 가도 되는 거야? 다녀왔어요. 앤드류? 그래, 여기서 뭐 하는 거니? <laughs> 놀라셨죠? 잠깐 엄마 아빠 집에 들를까 해서요. 아, 그렇구나. 고기, 와인, 당신 분명 특별한 저녁을 계획 중이었던 것 같다. 물론 우리가 망치겠지만. 커피. 뉴스에서 화재 소식을 들었단다. 아, 근데 이런 말을 하기에 좀 그시한데 이쁘다. <laughs> 애슐리보다 엄마가 더 이쁘다. 자식. 애슐리보다 엄마가 더 이쁘고 엄마보다 앤드류가 더 이쁘다. 검사해보니 우리에겐 기생충이 없는 것 같다 그러네요. 그거 흥미롭구나. 뉴스에선 저희 다 뒤졌다 그랬던데. 그래, 그거야 뭐 충을 만들려 과장한 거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잘난 놈 제끼고 못난 놈 보내고, 아무튼 밥 안 주는 관리인 같은 애들 다 죽였다. 아, 애슐리 담배 하나 질러봐. 그런데 전 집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곳이네요. 안 그래요? 여기 이사할 돈은 어떻게 구했어요? 고발에 당첨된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다.
집이 소문봐야 할 곳은 많다만 그래도 그걸 감안할 정도로 괜찮은 동네 같지 않니? 완벽하게 대답을 회피하는군. 여기선 이웃들이랑 바비큐 파티도 안 한다? 그런 건 다 뻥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구만. 여기서 진짜 그런 파티를 해. 새 이웃들이랑 어울리는 게 어색하지는 않으셨어요? 내가 사람들이랑 어떻게 지내는지 보면 너도 놀랄걸? 이웃들은 날 꽤나 좋아하단다. 대인관계 기술이 아니라 내 훌륭한 요리 솜씨 덕분이긴 하다만. 애슐리가 엄마 요리 솜씨를 물려받지 못해서 참 안타까워요. 뭐야? 하하하. 둘은 계속 그렇게 끔찍한 지루한 대화를 이어나갔다. 더 이상 앤드류가 거짓말을 늘어놓는 속도를 따라갈 엄두가 나지 않아 대화 참여를 중단하기로 했다. 솔직히 말하면 당신은 애당초 엄마와 말 한마디 나누고 싶지 않았다. 그래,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 좋았다만 좀 있으면 니네 아빠가 올 시간이라 저녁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구나. 아, 걱정 마세요. 제가 뭐라도 만들어 드릴게요. 당신은 방금 그 말이 엄마가 이제 꺼져달라는 말에 돌려 한 것임을 너무나 잘 알았다. 아빠가 어떻게 지내셨는지 물어보고 싶네요. 하실 말씀이 많지 않으셨겠어요? 이 집을 고치면서 별별 일들이 다 있었을 텐데. 별별 일들이 다 있긴 했지. 여튼 여기 가서 잘 쉬고 계세요. 저녁 제가 해드릴게요. 아, 그러려무나 고맙다. 너 계속 그렇게 귀찮게 누가 뭔데 그래? 우리 엄마 아빠 죽여야 돼. 어쨌든. 에휴, 아니 그런 식으로 나오지 말기야. 내 예지몽 에뮬렛에 에너지 충전하려면 부모의 영혼이 필요하니까 하는 소리라고. 진짜 그래? 그냥 아무 이유나 갖다 붙이는 거야? 아니면? 뭐? 꼭 이 이야기를 다른 때도 아니고 꼭 지금 꺼내야만 속이 후련했냐? 오빠가 전에도 난 이야기하려고 했어. 근데 쌩 깠잖아. 그리고 다시 말하는데 난 오빠가 혼자서 나랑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기를 바랬다고. 하지만 오빠한테 뭘 기대하겠니? 자, 생각을 해볼게. 안녕 얘들아, 반갑다. 아, 정말 흥미로운 대화였다. 근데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더라? <laughs> 아무튼 미안하다 얘들아. 아빠 일 때문에 피곤해가지고 자러 가야 할 것 같구나 바로. 니네 둘이 설거지 좀 해줄래? 설날 세뱃돈 안 받으면 설거지. <laughs> 뭐야 이거. 일어날 시간이야 니나. 하하하. 어젯밤 재밌었어? 교훈을 제대로 얻었길 바란다. 대답은 오지 않았다. 자러 보내야지. 어?
이크, 이런. 잠깐만. 왜 제가 죽은 거지? 어떻게 이럴 수가? 아니, 이게 무슨, 이거 말도 안 돼요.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알게 뭐람. 닥쳐. 있어봐. 됐어. 그냥 쟤 저기 두고 가자. 말한 구멍에서 막대 빼고 나니까 혼자 제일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뭐. 아니, 그렇게 안 보이거든? 자기가 원해서 들어갔다면 왜 손톱이 부러질 때까지 상자 속을 긁어댔냐고 저렇게. 뭐, 제가 저기 여기 있는지 어차피 아무도 모르잖아. 예, 버려두고 가자. 안 돼. 시체가 썩기 시작할 거야. 그리고 누군가 얘를 찾으러 오게 될 거고. 아니, 이미 제 가족이 쟤를 찾아다니고 있잖아. 그 사람들 여기 확인해 보는 것도 시간 문제라고. 그래서 어쩌자는 건데. 예, 다시 파야겠죠. 그럼 다시 넣어야겠죠, 다시. 너무 티나는데? <laughs> 진짜 하나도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잖아. 난 괜찮아 보이는데? 뭐가 괜찮아? 이렇게 대놓고 뭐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 안 돼. 가려져 있어야지 적당히. 나뭇잎이나 그런 걸 좀 가릴까? 괜찮네. 걔 이름도 새겨주고 싶어지는걸? 말도 안 되는 소리. 누가 진짜 안 돼. 그냥 한 말이야. 에휴, 이제 또 왜 그래? 시체 다 숨겼잖아. 다른 사람들이 얘를 찾아내면 어떡하지? 경찰경이 시체를 파내기로 한다면? 아, 됐어. 그 오빠 그냥 잊어버려. 이걸 어떻게 잊어버려? 잊어버릴 수 있지 왜 못해? 그거 알아? 어떤 문제를 오랫동안 안 생각하고 있으면 그 문제가 아예 존재한 적이 없던 것처럼 된다? 그러면 그 문제 존재 자체를 기억을 못한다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를 잊어버리자고. 레일리, 네가 이 일에 대해서 아무에게도 말 안 할 거라는 걸 알아야겠어. 이건 둘이서만 알고 지내게 약속해줘. 방금 내가 잊어버리라 한 말 못 들었어? 너 맨날 말이랑 행동이 따로 놀잖아. 그러니 약속해. 이 일에 대해 그 빌어먹을 입 좀 다물고 지내겠다고. 약속할게. 아무에게도 말하게 걔 이름도 다시 언급 안 할 거라고. 근데 걔 이름 뭐더라? 진짜 기억도 안 나네. 아, 됐어 오빠. 다 괜찮을 거야. 물론 뻥이지.
뻥이야.
내가 오빠 믿을 거야. 내가 오빠 시키는 대로 하면 모두에게 다 풀어붙일 거라고. 내가 감옥에 가면 누가 너랑 놀아줄까? 오빠한테 편지 보내줄게. 너 개똥 같은 손글씨를 알아먹을 수가 있어야지. 나 오빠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겠네. 아니 그럼 오빠 평생 감옥에서 썩어야 할걸? 딸기 아이스크림 잼 같은 거 왜 넣는 거라? 느낌 이상하단 말이야. 잼만 없어도 딱 좋았을 텐데. 알겠다. 무슨 상황인지 알겠다고. 아직도 그 XX가 그립구나. 씨, 또 시작이네.
칼이 필요해. 에? 오빠 어디가? 어디 가긴 칼 찾으러 간다. 나는 너랑 피해 맹세를 할 거야. 하지만 그 대신 너 나한테 약속 하나 해줘야 해. 알았어? 레일리, 넌 내 인생의 모든 부분에 좀먹고 들어온 추잡하고 끔찍한 존재야. 그러니 내 가슴에는 항상 너만을 위한 곰팡이 피 썩어빠진 구석이 존재할 거야. 그게 무슨 뜻인지 네 알아서 생각해라. 알았어, 하면 되잖아. 어우. 살살해, 이 못된 오빠야. 도대체 어떻게 칼로 살살 벨 수가 있냐? 어떻게든 되겠지? 알게 뭐람. 아, 그렇게 레일리는 입을 닫고 지내기로 맹세했습니다. 오빠가 눈을 감고 지내는 이상 말이지. 물론 부족해 왜 오빠는 그냥 왜 우리 부모를 죽이지 않는 거야? 어? 잠깐, 그때 레일리가 했던 말 저게 아니었다. 오빠가 깜찍한 여동생을 위해서 죽여. 오빠 그러고 싶은 거 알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죽여. 뭐라도 느끼기 위해 죽여. 음식을 얻기 위해 죽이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내가 오빠한테 저지른 이야 요즘은 피하고 싶거든 죽여. 방금 도대체 뭐였냐? 일어났구나. 좋은 아침. 아, 밤인가? 해도 안 떴으니까 뭐. 하나님 맙소사. 이게 지금 내가 생각하는 상황이 아니길 빈다. 하, 알게 뭐람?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거 어디서 난 거야? 그래서 지금 무슨 상황이라 생각해요, 엄마? 애슐리, 잠깐만. 애슐리, 좀 지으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닥치고 움직일 준비나 하시지. 우리는 이제 지하실로 같이 걸어갈 거야. 그리고 어떨지가 생각하지 마. 쏴버릴 테니까. 애들이 오빠 밧줄이나 갖다 줘. 묶어야 되거든. 아빠는 아직 죽이지 말고. 아, 밧줄? 밧줄 어디? 옷장에 밧줄과 다른 장비들 들어있다. 밧줄 있네요. 이거면 되려나? 잘 안 사이트 올라가. 아들? 아, 이 야밤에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니? 아, 죄송해요. 그게, 아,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사실 내가 엄마를 밧줄로 묶고 싶었어요. 라고 하는 것도 좋게 들리진 않는다. 아, 뭐야 이게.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자, 이건 안 돼. 아, 이건 안 돼. 아, 너네 엄마는 어디 계시니? 지하실에 가지러 갔어요. 사실 엄마 돈이 필요해 보이던데요. 이게 다 무슨 일이야?
<laughs> 이건 안 된다고? 이거는 안 된다고? 이건 안 된다고? 왜 이렇게 매운맛이야 이 게임 이거. 자, 여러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방금 대사는 없던 걸로 칩시다. 내려가긴 해요. 천천히 차근차근 가는 거예요. 앤드류 오빠 한번 안아주라. 엄마 카드에 출금 한도가 있더군요. 아? 그랬나? 그래요. 한도 때문에 막혀가지고 200달러밖에 못 뽑았다고요? 하, 그걸 좋다. 그걸 좋다. 구독수라면 집안 내력인가 보다. 그랬어요? 또 알아요. 이제 우리는 고객센터라는 현대적 경위의 놀라움을 목격하게 될 거예요. 일어나, 전화도 시킬 게 있으니까. 애슐리, 엄마 전화기로 데려가. 아! 자리 영호라. 저게 뭐야? 저 두 사람의 영혼을 바치겠어요. 어째 아무 감정도 안 드는걸? 약속은 약속이죠. 충전해주세요. 고마워요. 그래서 해골들은 어떡하지? 남은 뼈랑 같이 바다에 던져버리는 게 어떨까 생각 중인데 언제는 바다에 던지면 안 된다더니 그 고생한 이유가 뭐야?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이빨만 없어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이빨? 그게 무슨 논리야? 아마 치아로 신원 확인이 될걸? 아마? 아빠 정말 대단하다. 용서해 주시오, 내 사랑. 내가 전에 시체를 없애본 적이 없는 것을 어찌하리. 뼈만으로 시연하는 게 안 되는 게 바라는 수밖에 없어. 뼈는 물에 뜨지 않냐? 나뭇가지랑 비슷한 경우 아니야? 그런 일 없도록 무게를 더하 뭔가를 찾아내야겠다. 예지몽을 꾼다고 해도 분명 과대해석을 하면 난리 날 칠걸? 미래에는 개뿔, 현재를 이해 못하는 너같은 멍청이가 뭔 꿈을 해석한다는 거야? 못 가져가. 아, 마음대로 해라. 잘 자지만 <laughs> 그거. 우리 술래잡기 하자. 내가 술래야. 당신이 도망치는 게 좋겠다. 3, 2, 1, 땅. 아, 잠깐 기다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이번 에피소드의 제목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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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앤디와 레일리와 앤디, 앤디, 제발. 마지막 피날레야. 드디어 최종화라고. 아, 뭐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내가 더 잘할게. 그냥 가자. 이번 일 그냥 다 잊어버리자. 잘 될 거야. 내가 정신 제대로 약속할게. 넌 이미 나한테 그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걸 보여줬어. 두 번은 안 속아, 애슐리. 안 돼. 아니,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앤드류 오빠. 내가 미안하다고. 이제 너한테 미안하다는 소리 듣는 것도 이제 지쳤어. <laughs> 오빠 이제 최악이야. 잘 있어, 앤드류 오빠. 그동안 즐거웠어. 그러면 좀 이따 보자고.
아니 뭐야. 2단계 꿈이야? <laughs> 2단계 예지몽이야? 자, 부모님 돌아가셨다니 정말 축하드려요. 진짜 웃긴다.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우리 뭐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어? 이런 거 처음이네? 어쩌다 그런 생각을 했어? 어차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할 텐데 나한테 뭐라고 해서 뭐하게? 아니, 뭐 하고 싶어 해줄리? 나는 오빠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 그럼 우리 자수할래? 뭐야, 그건 아니지. 갑자기 뭔 소리야? 봐봐, 내 의견은 항상 무시당하지. 진지하게 한 소리는 아니었다만. 앤디 오빠, 나한테 진짜 화가 많이 났구나. 왜 그래? 네가 나를 다시는 그 예행을 부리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거 기억나? 안 나. 하지만 오빠 방금 30초 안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간 기억이 나는데? 난 지금까지 너를 위해서 해준 게 얼만데 나를 계속 이따구 취급할 거야? 그래, 나 빡쳤다. 어쩔 건데. 그래서 내가 풀어줄 거야? 아니잖아. 네가 하고 싶은 다음 바보짓이나 골라. 그러니까 뜨자고 얼른. 어제 집에서는 앤디라고 오빠를 불러도 괜찮았었잖아. 어제는 그럴 수밖에 없었으니까. 안 그래? 그래서 날 그렇게 몰아붙였고 내가 눈치 못 챌 줄 알았어? 근데 말이지, 여기서 거취를 할 필요도 치워야 할 시체도 없단 말씀이야. 너 진짜 끝까지 한판 해보고 싶어? 어? 하고 싶은 게 뭐야, 앤디 오빠? 애슐리님 한판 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널 트렁크에 가둔 다음에 차 몰고 다리에서 뛰어내리는 거지. 하하하하, 너 지금 내가 농담하는 거 같냐? 아빠랑 엄마 아빠랑 같은 무덤 쓰고 싶지 않아. 그러면 내가 너한테 주는 존중의 반만이라도 나한테 한번 줘봐. 그럴게. 내가 오빠를 사랑하는 정도의 반만큼이라도 오빠가 날 사랑해준다는 말이야, 이 못된 놈아. 네가 나를 이렇게 자극한다는 게, 내가 너한테 또 상냥해지게 만드는데 어떻게 도움이 된다는 거야? 하! 그 계획. 오빠는 복잡해서 이해 못해. 내가 워낙 복합적인 사람이어가지고. 그래? 잘도 그렇겠다, 이 단순무식아. 내가 그렇게 단순하면 오빠는 왜 내 생각은 못 따라오는데? 너 같은 바보들의 사고방식을 이해하려면 나도 너만큼 바보가 되어야겠지? 이 못된 오빠 거들먹거리는 것 좀 봐. 잘난 척 좀 그만해. 나중에 그만하지 뭘 차에 타기나 해라. 오늘 빠져나가자. 어, 어디로 가? 그래서? 바닷속을 가겠지, 바보야. 오빠가 말해줬잖아. 우리 이제 괜찮을 걸까? 괜찮을 거야, 이제. 에피소드 끝! 예!